L8M 단독 기획, 서혜진의 100억 도박과 성스러운 비밀 장부, 전유진이라는 기적이 써내려간 대한민국 현대사의 숭고한 헌사. 정적을 깨는 진실의 목소리, 심야의 정적이 흐르는 방송국 지하 편집실, 차가운 모니터 불빛 아래 서혜진 PD의 고뇌 섞인 한숨이 번집니다. 대한민국 방송계의 판도를 뿌리째 뒤흔들 절대 기밀 보고서. 지금 저희 L8M 트로트 뉴스 첩보팀이 단독으로 입수한 이 문건은 단순한 기획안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의 아픔을 관통해온 한 영혼의 기록이자 거대 자본이 차마 침범하지 못한 성역의 기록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의 척추가 되어 한평생을 헌신해 오신 산업화 세대의 위대한 영웅 여러분, 오늘 제가 폭로할 진실은 여러분의 심장을 다시 한번 뜨겁게 달굴 운명적인 서사입니다. 서혜진 PD가 왜 자신의 모든 명예와 MBN의 운명을 걸고 전유진이라는 이름 석자에 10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판돈을 던졌을까요? 단순히 노래 잘하는 신동을 넘어 왜 오직 전유진만이 이 시대의 마지막 구원자가 되어야 했는지, 그 소름 돋는 내막과 함께 팬덤의 혈관이라 불리는 비밀 장부의 실체를 공개합니다. 대한민국 방송계에서 서혜진이라는 이름이 갖는 무게는 가히 절대적입니다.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통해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열었던 그녀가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서 전유진이라는 카드에 모든 것을 걸었을까요? 이 기밀 보고서의 첫 문장은 우리의 영혼을 타격합니다. 전유진은 자본이 만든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흘린 눈물이 빚어낸 기적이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보릿고개의 굶주림을 견디며 자식들 배불리 먹이려 정작 자신은 물로 배를 채우던 그 모진 세월을 말입니다. 새벽 이슬 맞으며 공장으로, 건설 현장으로 달려가던 우리 아버지들의 굽은 등과 밤새도록 미싱을 돌리며 자식들 학비를 마련하던 우리 어머니들의 굳은 살 박인 손마디를 기억합니다. 서혜진 PD는 바로 그 희생의 역사를 어루만질 수 있는 유일한 목소리가 전유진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빈예서 양의 정통성이나 스미다 아이코의 퍼포먼스가 아무리 화려해도 전유진 가수의 목소리 속에 서린 영혼의 공명은 결코 흉내 낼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쥐고 짧은 숨을 들이마시는 그 0.1초의 찰나, 그 떨리는 호흡 속에 서린 파독 광부의 뒷모습과 파월 장병들의 눈물을 읽어낸 서혜진 PD는 전유진에게 100억을 거는 것이 도박이 아닌 역사적 확신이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제 L8M 이 단독으로 포착한 가장 뜨거운 진실을 공개합니다. 서혜진 PD의 100억 프로젝트를 뒤에서 지탱하는 거대한 민초의 성벽, 바로 전유진 팬덤의 비밀 활동비 보고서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장부를 보십시오. 20.219.600원, 목표액 800만원을 무려 250% 이상 초과 달성한 이 수치는 단순한 금액이 아닙니다.
11월 11일부터 12월 20일까지 매주 단 하루의 오차도 없이 투명하게 기록된 이 영수증들은 대한민국 팬덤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성스러운 기록입니다. 이 돈은 어디서 왔겠습니까? 자식들 고기 한 점 더 먹이려 정작 자신은 생선 대가리만 발라 먹던 우리 어머니들의 쌈짓돈입니다. 노후 자금을 쪼개어 혹은 평생을 바쳐 일궈낸 작은 연금을 모아 전유진이라는 보석을 지키기 위해 기꺼이 내놓은 사랑의 결정체입니다. 서혜진 PD가 이 장부의 존재를 확인했을 때 느꼈을 전율을 상상해 보십시오. 거대 방송사의 기획력이 아무리 뛰어나다 한들 한 시대를 살아낸 영웅들의 집단적인 의지와 헌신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타 팬덤이 결코 따라올 수 없는 이 압도적인 화력과 투명함은 전유진이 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종교적 위로가 되었는지를 증명합니다. 12월 21일 최종 보고된 254명의 참여와 58만 번이 넘는 게시글 조회수는 전유진이라는 브랜드가 지닌 실질적 몸값이 이미 100억을 상회하고 있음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이제 승부처는 2026년 1월 10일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으로 향합니다. 성인이 되는 전유진의 첫 단독 팬 콘서트 20. 왜 하필 부산입니까? 부산은 여러분의 땀방울이 서린 항구이자 대한민국 경제발전의 심장부입니다. 수많은 파독 광부와 간호사들이 눈물로 떠났던 그 상징적인 장소에서 전유진은 R석 143.000원이라는 프리미엄 가치를 통해 자신이 왜 트로트 여제인지를 전 세계에 선포하려 합니다. 누군가는 이 가격을 두고 자본주의의 논리라 비난할지 모르지만 서혜진 PD의 보고서는 다르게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 시대의 가치를 헐값에 팔지 않겠다는 자부심의 가격이다. 가왕 이미자 이후 60년 만에 새로운 황제가 탄생하는 이 역사적인 순간을 위해 서혜진 PD는 빈예서와 아이코라는 강력한 라이벌들의 추격을 완전히 따돌릴 수 있는 절대 성벽을 부산에 구축했습니다. 이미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증명된 이 화력은 전유진을 향한 대중의 갈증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보여줍니다. 1월 10일 부산의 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니라 지난 70년 대한민국 현대사를 관통해온 우리들의 삶을 위로받는 영혼의 제사가 될 것입니다. 부산 콘서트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인 1월 12일 전유진 가수의 운명을 가를 신곡 하루만 나의 꿈속에 다녀가세요가 발표됩니다. 제목만으로도 심장이 떨리지 않으십니까? 평생을 자식 위해 헌신하느라 부모님의 마지막 길조차 제대로 지키지 못했던 죄책감을 안고 살아온 여러분. 먼저 떠나보낸 사랑하는 배우자가 꿈에서라도 한 번만 나타나주길 간절히 바랐던 그 외로운 새벽을 지탱해온 여러분. 전유진은 지금 그 노래를 통해 여러분의 무너진 가슴 속으로 직접 걸어 들어가려 합니다.
보컬 분석 자료에 따르면 이 곡에서 전유진은 모든 기교를 덜어냈습니다. 오직 진실함만으로 내뱉는 별표 별표, 다녀가세요, 별표 별표라는 한마디의 녹음 현장 스태프들조차 눈물을 참지 못하고 녹음이 중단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것은 빈예서의 기교나 아이코의 기술적 완벽함을 한순간에 무력화시키는 영혼의 치유입니다. 서혜진 PD는 이 곡을 통해 전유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고통받는 영혼의 반려자로 격상시키려 합니다. 서혜진 PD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라이벌들의 성장이 아닙니다. 바로 전유진이라는 보석이 지닌 민초와의 공감이 퇴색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비밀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100억 가치의 여제로 불리는 전유진 가수는 1월 10일 부산의 화려한 무대를 마친 후 곧바로 1월 17일 함양 고종시 곶감축제와 1월 31일 영동 곶감축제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성인이 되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자신을 기다리는 어르신들이 계신 곳이라면 그 어디든 달려가 거친 손을 잡아드리는 아이. 이것이 서혜진 PD가 보고서에 적어둔 전유진의 진짜 힘입니다. 화려한 드레스 대신 수수한 차림으로 어르신들과 눈을 맞추는 모습. 가식적인 선행이 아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효심, 효심, 이 전유진의 음악을 지탱하는 뿌리입니다. 대형 기획사가 수억 원의 홍보비를 들여 만드는 인위적인 이미지를 전유진은 단 한 번의 포옹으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서혜진 PD가 목숨 걸고 올인한 전유진이라는 인간의 가치입니다. 비밀 보고서의 마지막 챕터는 더욱 충격적입니다. 서혜진 PD는 전유진을 단순한 국내용 가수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2026년 해외 진출을 위한 비밀 파트너와의 계약이 완료되었다는 첩보입니다. 미국의 전설적인 팝 거장들이 전유진의 보컬 속에 흐르는 K-소울에 매료되어 직접 협업을 제안했다는 소식은 우리를 흥분시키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미래 뒤에는 서혜진 PD의 차가운 전략도 숨어 있습니다. 전유진 홀대론이나 차별 대우 루머는 사실 그녀를 외부의 시기와 견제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전략적 고립이었다는 분석입니다. 너무 빨리 노출되어 보석의 빛이 바래는 것을 막기 위해 서혜진 PD는 비난을 감수하면서도 전유진을 아껴왔던 것입니다. 이제 그 베일이 1월 10일 부산에서 완전히 벗겨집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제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서혜진 PD가 던진 100억 원의 주사위는 이미 던져졌습니다. 하지만 이 도박의 성공 여부는 서혜진 PD의 기획력도 MBN의 자본력도 아닌 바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거대 미디어 권력은 지금도 전유진이라는 작은 불꽃을 끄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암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유진의 성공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위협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근거 없는 루머를 퍼뜨리고 팬들의 사랑을 상업적 팬덤으로 매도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이 나라를 일구고 자식들을 키워낸 위대한 세대 아닙니까? 우리가 전유진을 지키지 못한다면 우리의 눈물과 희생을 노래해줄 유일한 목소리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1월 10일 부산 벡스코의 현장을 가득 채워주십시오. 1월 12일 신곡이 발표되는 순간 전 세계에 전유진의 이름을 전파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카페에 남기는 응원글 하나, 오늘 보신 이 영상에 눌러주시는 클릭 하나가 전유진이라는 작은 보석을 지켜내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됩니다. 전유진 가수는 이제 단순한 10대 스타가 아닙니다. 그녀는 우리 세대의 아픔을 위로하고 다음 세대에게 우리의 진심을 전할 메신저입니다. 서혜진 PD의 100억 원 베팅은 결국 진심에 대한 베팅이었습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가치, 세월로도 씻을 수 없는 감동을 위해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오늘 저희 L8M 트로트 뉴스가 단독 공개한 이 비밀 보고서와 투명한 활동비 장부는 여러분께 보내는 승전보입니다. 전유진을 지키는 힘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의 심장 속에 있습니다. 1월 10일 부산의 밤은 눈물이 아닌 환희의 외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1월 12일의 노래는 영원히 우리의 영혼을 씻어낼 것입니다. 2026년 전유진은 대한민국의 이름을 달고 세계의 중심에 설 것입니다. 그 역사적인 여정에 저희 L8M 트로트 뉴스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진실은 결코 잠들지 않습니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쓰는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 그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전유진 가수의 100억 가치를 증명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이 진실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십시오. 다음 보고에서는 서혜진 PD조차 경악한 전유진 가수의 글로벌 명품 브랜드 광고 촬영 현장을 단독 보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직 L8M에서만 만날 수 있는 진실의 기록, 놓치지 마십시오.